그래서 그때 아 그래 오케이 그러면 이제 나는 내, 내 방법으로 하나님께 기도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대가누이 그래서 그때 누군지는 누구를 향지 모르지만 하여튼 하나님을 향해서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대 이름은 제데 하나님 신이여 당신이 계신 것을 내가 압니다. 근데 누구신지 어떤 분이신지 내가 모릅니다. 아마 알라인지도 모르겠고 아마 모하메신지도 орыстар сенетін иисус христос немесе біздің лидер ленин сенсің ба осылай мен өсіп келе жаттым и келесі сұрақтар мені қатты мазалайтын болды мен не үшін өмір сүріп жатырмын менің өмірімнің мағынасы қайда мәні не 내 인생의 의미는 뭔가? 도대체 뭐 나는 왜이 땅에 났고왜 사는가? 어렸을 때도 이런 생각들이 계속 저를 이렇게 사로잡았습니다. 시드 스알마가고가 이런 상황에서 제가 자라서 대학을 가게 되고 알마티라고 하는 도시로 오게 되었습니다. 쓸때카라스데 일반적으로 거기 사람들이 겉으로 볼 때는 굉장히 제가 성공한 그런 학생이 되는 거죠. 그리고 도시로 왔고 그리고 공부할 때 공부도 잘해서 좋은 성적을 냈습니다. 사람답고 그리고 친구들도 꽤 있었고요. 뭐라 일인스다 그런데 속에서 큰 어떤 크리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마간마게 왜냐하면 옛날에 어렇게 그 생각들이 떠나지 아니하고 그 생각들이 계속 저를 사로잡고 어렵게 하는 거예요. 아빠지버지께서 나에게 이렇게 해야 된다라고 자기 자시했던 목표들이 있었잖아요. 그 목표들을 다 이루는데, 그런데 내 속에 전혀 만족이 없습니다. 그나니까 우리 아버지께서 나를 안내하고 이렇게 하면 된다, 이렇게 하면 좋다라고 했던 것을 도달했음에도 불구하고 인생의 의미가 전혀 찾아지지 않는 것은 스스로 확인합니다. 민우 그래서 심지어아 이렇게 살면 뭐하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우체 오일라가 수술바라라 힘든 생각을 하면서 아 그냥 내가 그냥 스스로 그냥 죽는 걸막겠다 그래서 자살을 시도해보는 일도 있었습니다. 라는 것은 그렇게 여러 가지 인생에 참 재미도 없고 그 위기를 많이 느끼는 상황인데, 근데 복음을 계속해서 또 듣는 기회가 많아지는 그거는 나날 a 말주변의 사람들이 와서 한 "예수님께서 당신 사랑합니다." 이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 계속 이 생겼습니다. 로게그 그, 얘기 들을 때마다 속에서는 그냥 화가 많이 나죠. 카 나는 카자인데왜너는 러시아인의 하나님에 대해서 나한테 말하고 러시아인의 하나님이 나사 말하는 거냐? 그래서 이그 얘기 할 때마다 그냥 계속해서 화를 내면서 이제 이 말다툼을 하곤 했습니다. 이런 말다툼을 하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모습에서 저희 발견된 것이 있습니다. 미데 그렇게 말하 사람들이 보니까 표정에 속에 내가 그렇게 찾고 싶었던 기쁨이 흐르는 것이 확인이 돼요. 그데 보면 나는 누군가를 의지하기가 참 아주 힘든 그런 사람으로 자랐는데 보니까 로서로의지도하고서로이두 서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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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도 해 주고 그런 이사이 그러니까 제가 밤 했지만 그 잠에 자려고 그러면 내 뒤에 예수께서 너를 사랑한다라고 해 들었던 그 귀에서 계속 맴돌아요. 아그이사기 r 가 어느 날근데누가 그 예수 영화 그 비디오를 한 줬어요. 그 보는가 먼저 보고 감동해 가 다 예수를 공적했습니다. 신스오 근데 문는 예수를 공했는데잘 모르니까 나 아, 이게 속에서 또시기이 시작됐어요. 왜냐면 그 영화에서 본게 기품이 러시인처럼 생겼고 예, 거야, 이게 러시아이 하나 님인 거예요. 그에고 근데 이제 보면 사람들이야 예수가 더 사랑한다 그런 거 보니까 또 나를 사랑한다 그러고 이 이제 이, 이, 이 정체감 속에서. 근데 이사지 예수를 그다 이름이 나한테 상당히 친근한 이름이 되기 시작했어. 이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예수 이름을 얘기하면 그 얘기를 듣고 바로 나도 그 자리에 쫓아가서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 니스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어느 날그 한국에서 일한 무니즘 그 통일교. 통일교도들이 그 땅에서 왔는데 그들이 모이는 어떤 모임에 초대받았어요. 에는할 몽골다. 그때 이제 저희 옆에 통일하고 있는 우리 목사님이 어, 저희 이제 우리 학교 선생님 중에 한 분이셨는데. 아바가아바가 네, 지금 을라가다그 내가 이제 기쁨으로 가서 아, 예, 어, 선생님 혹시 그 문이 좀통일교대해서 아십니까? 내가 내가 그 통일교 사람들 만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무라가 봐야 할일마수보한이 학교의 클래스, 클래스 상황이니까, 그제 거기에 대해서는 직접 뭐라고 말씀하 못하셨고 라가야 미는 당오이그런데그 표정을 보고 제가 알았습니다. 내가 지금 말했던 상황이 지금 올바른 상황이 아니구나, 제대로 된 선택이 아니었구라는 것을 제가 바로 알아차렸습니다. 일시에 돕는다, 도 그래서 그때 이제 그때 나중에 알게 것이 그때 목사님과 같이 일하는 선교님들 그룹이 제 이름을 특별히 부르면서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목소리> 제니, 어때도다아바습니다 목사님 옆에 이제, 이제 예수 믿는 형제들이 있었는데 그들도 저를 위해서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기 예, 기도하는 한에 그때 왔습니다. 시드 무다 이제 시간이 좀 지났고요. 모르답오날제 <목소리> 손에 다시 어떤 책이 선물이었는데. <목소리> 내무슬만다이사가생긴 돌아오셨어요. 냐면 무슬림이었다가 예수를 믿게 된 사람들의 감정이 기록이 있는 지책이었어민그다보다 그런데 <목소리가> 이것 그을 읽는 순간 두 가지 생각이 저에게 왔습니다. 그 <목소리가> 무슬만 이 사람 그데사람들은 어디서 이렇게 무슬 말이었다가 자기 종교를 그냥 칼아치우고 예수를 믿었을까? 이런 생각이 하나 있었고요. 이이사손오오슬샤 r 또두 번째 생각은 뭐냐면 또아예수는 진짜 굉장한 분이구나. 이 사람들을 찾아오셔서 사람들의 인생을 이렇게 바꾸는 기적의 하나님이 맞구나 하는 생각이 또 하나 한쪽에는 있었습니다. 수업 갔 이든 사다스지 시골에서 제가 다가 집에 오는 그 김차에서 그 책을 다 읽었습니다. 간다다이 데 네, 놀라운데 이그 책을 읽는데 저한테 이런 음성이 들렸습니다. 아이굴 너는 왜 너는 계속해서 나를 내네 인생에서 쫓아내는 거냐? 성도님 오이데 이게 들리는 것은 아니에 들리는 거죠, 그래서 속으로 다시 생각으로 물었습니다. 지금 말하는 분은 누구십니까? 민이사마 근데 저한테 들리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다. 라는 음성이 들렸 속에서 놀라 드 그냥 속에서 그런 음성이 됩니다 그래서 바로 그 예수님을 향해서 그래서 이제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어, 예수님, 근데 까지 제주에 왔던 사람들이 나한테 말하를 예수가 하나님이라고 말하는데. 미는 예수님 진짜 당신을 만나고 싶습니다. 진짜 하나님이 맞다면마사코 하나님을 그렇게 내가 찾을 필요가 없다면 그러면 오늘 저녁 밤에 내 꿈에 나타날 수 있겠습니까? 성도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그날 밤에 꿈에 안 보셨습니다. 근데 데 꿈속에 뭐냐면 자기가 있는 시골에서 자기가 아주 남자가 자기를 барлық терезелер есіктер жабыл ешбір адам маған көмектеспейтінін мен түсіндім мен жүгіріп келе жатырмын күшімж жоқ сонда мен сол ауылдағы алаңға келіп 뒤에 쫓아오고 도망을 가고 근데 힘이 다 빠졌어요 드디어는 그 이제 동네그 중앙에 있는 광장까지 갔는데 힘이 다고더 그, 그 이상 뛰지 못하고 주저앉아서 이제 하늘 향해서 두 손을 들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이사 당신이 구원자라고 하는 것을 내가 듣는데. 신덕 그 보이그라면 나를 이 상황에서 구출해 주십시오. 근데 그렇게 꾸미잖아 그렇게 기도했는데 놀라운 게 하늘이 열리고 빛이 자기에게 촥 비치면서 자기가 빛안으로 빛 자기를 닫게. 민수 1장 23절. 저는 이제 빛안에 들어간 <laughs> 상황이 돌아서 봤더니 날이 쫓아오던 그 남자 흉추한 남자는 저한테에서 이렇게 비치니까 빛을 보고 아니 겁이 나서 이제 뒤로 막 이제 도망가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아이 저를 보고 있어요. 보고 있는데, 그이 놀라고 있는데, 왜냐면 그 위에서 빛이 치지치? 오고 나서 이것이 이제 또 황금빛처럼 하 사람들이 쫙빛치고 있는 거. 예요가그기 그, 그, 그 사람들한테 이렇게 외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계시네요. 하나님 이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시어요 이렇게 외쳤습니다. So I y 그리고 이제 꿈에서 나는 었습니다 a n s i 그래서 다시 깬 다음에 이제 예수 이름을 향해서 기도했습니다. 이사사신 예수님, 내가 이제 진심로 예수를 믿습니다. s n o 사신 그리고 이 주변에 친척들이 나한테 뭐라고 해도 상관없이. бірақ саған сену дегені не маған үйретшіне істеукерек өмірім қалай 이제 керексөйтіп алматыға келдім одан бұрын менің бөлмеде тұратын бір қызым общежитиеде маған былай деді айгүл бір кәріс әйел қазақ тілін үйреніп жатыр сені таныстырайыншы 근데 요일이 있기 전에 얼마 전에 저랑 같이 기숙사에 들고 있던 제 친구가 저한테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를 어, 내가 지금 만나던 어떤 한국군 어, 하지마가 한국분 계신데 그분이 가장 많을 외우고 싶어 하는데 내가 너를 그분한테 좀 소개해 주고 싶다. 이렇게 말 했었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분을 만나죠. 그래서 그분하고 같이 이제, 이제 시간을 보내고 하는 시간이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오마가 나이트에다 이걸 와 왔을 보 마감 길식하자 유리니. 그때 이제 그분이 말하길 야, 시간 있으면 언제든지 와라. 나는 너로부터 가장 말을 배우 준비가 돼 있고 시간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오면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미나키 가나다 그때 저는 이제 언니랑 같이 이제 또 기숙사에 살고 있었는데. 이사보 그때는 사실은 우리 소골이 무너질 때였기 때문에 굉장히 사실은 상황 상황이 힘들 때였어요. 다 아, 학생들은 당연히 뭐 돈이 없죠. 먹을 거 없고 좀 취석술 생활가 보황도 아니었고. 손다야데라예라샤크가 그때에 제파서 오늘은 어디서 밥을 좀 먹나 하뭐 이러고 있는데 그때 그 한국, 한국 여자분께서 언제든지 집에 와도 된다고 했던 거. 초청이 생각이 났습니다. 민호 네. 서라만 제가 전화를 했죠. 지금 좀 가도 되겠어요? 이야아주 어, 기뻐하면서 빨리 오라고 했습니다. 기은다데 네. 이제 다그 갔을 때만에면제 언니 손에 이게 큰제 상처, 큰게 흉한 상처가 나고 있었습니다. 가서가 근데 보시더니 내가 기도해줄까 그러셨습니다. 누가 그 했리면서 그분이 손을 고그 예수님을 기해 주신 우리는 기도를 받은 데 돌아왔잖아요. 고 그다음 날 일어났더니 그게 일어났던 게, 게 상처가 다다라가가라했 그래서 우리는 깜짝 놀랐죠 언니랑. 그래서 다시 이제 그분을 만나러 가서 도대체 뭔 일이 생긴 거냐고, 다시 누구한테 기도한 거냐고. сол кезде ол бізге иса туралы ізгі хабарды дәл түсіндіріп айттысол күні біздер исаны қабылдадық көп жыладым сол кезде себебі сол кішкентай кезімнен аңсап жүрген құдайды енді құдай өзі мені тауып қарагөз апай да қатты жылады себебі ол қазақстанға келіп қазақ тілін оқып жатып құдайға былай дұға етіпті құдай мен қазір үйде осы 이제 집에 이제 그 гүл ұстайтын 꽃을 주면 하나님, 내가 가사에 와서 이렇게 꽃들을 지금 이게 키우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이 꽃을 내키우 이제 자이 자매들을 저한테 주시면 하나님 에 이렇게 꽃처럼 아름답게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요 그런데 그분이 모른 게 뭐냐면 저희 이름의 의미가 뭐냐면 저는 아이굴달 꽃이고. 제 언니 이름은 알마무 a 사과꽃이 i 요 I'm not sure about it. I'm not sure about it. I'm not sure about it. I'm 이 o t sure about it. i 게 not sure about it. I'm not sure about it. I'm not sure about it. I'm not sure a b o u 네, 이제 여기 그때 공부 6시간 공부하는 스비보 오그스 카자흐스탄들 아. 왜냐면 우리가 같이 공부할 때 6시간이나 공부했다. 왜냐면 그선교사님이 그때 가장 말을 막 공부하시다 가지고 잘모르때요 그러니까 나락말로 설명이 잘안 되는 거지. 민 카자흐샤 빌메민드리 그러니까 저희도 우리는 뭐또 가장말 스마 얘기는 하지만 가장 말을 우리도 잘 몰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분이 우리가 설명하기 위해서 이제 그 사전을 펴 놓고 이제 영어 이제 가장말 거기서 이제 교교 이제 한국말 하니까영어원해놔두고 하고 싶은 단어를 찾는대. 소스스스오르스바갈단다 우리는 그 보여준 거그 이제 또 영어 단어를 보고 그다음에 영어 사전을 보고 또 이게 러시아 말로 무슨 의미인지를 이제 찾고. 소소소 오르스스 가작스바갈단 오하나오닥비랭. 그래서 그 러시아 말로 된거을또 러카 사전을 보고 이제 이 가장말로 무슨 의미인지 그분한테 또 이제 보여줍니 브라스던길에서 오다 써라다, 이저 카자흐스탄다. 이금이사신이르 이렇게 우리가 예수 게 너무 <laughs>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내가 됐을 때, 동가나 물었습니다. 카스탄에서 예수 믿는 카자이 우리 두 분만 있나요? 카자스탄이이그데분이 아니면 카자인가운데 예수 믿 사람 있어? 브라우다 이 있다. 그래서 여기 조금 역할이 가면 시골에 가장 있는 사람들이 좀 모여 있는 자장들이 있다고. 그 그래서 우리가 아주 기뻐서 이제 그분을 만나기 위해서 갔지 않나?

초청 이렇게 불러 주신 하나님께 말할 수 없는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데지라그 지금 지나온 내 인생을 돌아볼 때. 수다그 e 제 제가 받았던 성경에서 실제 구슬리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만나 주시고 어떻게 그들의 인생을 바꾸는지 제가 읽었지 않습니까? 내에그 있는 다다 그리고 그때 그과 통일하 하나님께서는 저를 찾아오셔서 저의 인생도 그렇게 바꾸 주셨고. 지금도 계속 속 받고 가고 계십니다. 지렸을때부터 저는 참이 땅에 참 행복하게 살았으면 좋겠다는 그 행복을 찾았었습니다. 바서 그리고 지은 예수 으도록 나의 행복이요 기쁨이요 그분 안에 바로 내 인생의 전부가 있다는 것을 찾았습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